내일부터 서울과 과천, 세종 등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에서 주택을 담보로 대출받을 때 일괄적으로 주택담보인정비율 엘티브이와 총부채 상환비율 디티아이가 사십 퍼센트로 적용됩니다. 금융위원회는 이 같은 내용으로 은행과 보험, 저축은행 등 업권별 감독 규정을 개정해 내일부터 시행하기로 했습니다. 팔 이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삼 일부터 지난주까지는 기존 감독 규정에 따라 투기지역의 육억 원 초과 아파트에만 LTV 디티아이가 사십 퍼센트로 적용됐지만 내일부터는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역의 모든 주택으로 확대됩니다. 다주택자의 경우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에 상관없이 전국에서 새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LTV 디티아이가 십 퍼센트포인트씩 낮아집니다. 또 투기지역 내 주택담보대출 건수가 차주당 한 건에서 세대당 한 건으로 강화돼 이 지역에서 빚을 내야 하는 경우 세대당 사실상 한 채밖에 소유할 수 없게 됩니다. 만약 투기지역에서 기존 주택 보유자가 집을 사기 위해 추가로 대출을 받아야 할 경우 이 년 이내 기존 주택을 팔고 기존 대출을 상환하겠다는 조건에 특약을 체결해야 합니다.